머나먼 길 떠나온 사람처럼 마치 배웅 나온 것처럼 다시 돌아올 것 같은 그대 사라질 때까지 보내. 한 번만 더 안아보고 싶었지.
안녕하세요. 최성현쌤 유튜브라고 얘기하기엔 쑥스럽고 그냥 유튜브를 통해서 스트리밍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있는 최성현입니다. 잘들 지내셨죠? 지금은 새벽 5시 46분입니다. 제목은 성현샘의 슬기로운 집콕생활이라고 한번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요즘 코로나 시대에 어디 다니지도 못하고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요즘 많은 문화들이 바뀌고 있는데, 저도 집에서 이렇게 있으면서 퇴직을 했기 때문에 가정주부처럼 청소도 하고 또 삼시세때 밥도 해먹고 그러면서 집에서 집콕생활을 하고 있던 중에 그 전부터 방송에 관심이 많아서 그냥 유튜브에 그동안 찍었던 것들을 한 올렸던 것이 지금 한 2,000개가 넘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장비에 대한 관심과 욕심 이게 생겨서 예전에는 방송반을 운영하면서 그 아날로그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참 상태가 별로 안 좋았죠. 장비가 너무 아날로그이기 때문에 화질도 그렇고 또 큰 장비들을 옮겨서 학생들하고 여러 가지 그 방송 활동을 했었는데, 요즘은 장비들이 너무 좋아져 가지고 아주 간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2번 카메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1번 카메라 이렇게, 그리고 2번 카메라, 3번 카메라 이렇게 보면서 제가 영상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계속 한다는 것은 아니고 그냥 제 장비 가지고 집콕생활 중에 취미생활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는 것도 하나의 또 재미가 아닐까 하는 생각에 준비해 봤습니다. 어제부터 유튜브 스트리밍을 여러 가지 장비를 통해서 송출을 해 봤는데 기본적으로 오디오 믹서나 영상 믹서에 큰 문제는 없는데 이 컴퓨터를 통해서 OBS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내보낼 때 영상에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 통해서 들어올 때 오디오 믹서에서 이 영상 믹서로 해가지고 포함된 것이 이 노트북을 통해 가지고 OBS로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 중에 그 마이크 음질이라든지 음악 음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듣기 거북하고, 그래서 그 설정이 아직 익숙하지 않고 미흡하기 때문에 그게 어느 정도 될 때까지는 이렇게 하드웨어적인 스트리밍 방식으로 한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노트북에서 음악을 오디오 믹서로 송출하고 오디오가 이 영상 ATEM Mini Pro라고 하는 그 영상 믹서에 들어와서 이 세 대의 카메라 영상과 이 음성이 합쳐져서 그것을 유튜브로 송출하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 계신 분들은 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혹시 잘 모르신 분들을 위해 잠깐 소개를 한다면, 충남에서 30년 가까이 음악교사로 근무하다가 명퇴를 한 최성현이라고 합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뭐 전문적인 유튜버도 아니고 상업적인 더군다나 수익을 위한 유튜버가 아니고 그냥 제가 좋아서 그동안 교직생활에서 있었던 그 제가 활동했던 학생들과 함께 했던 거나 아니면 음악 경연대회 이런 거를 촬영 녹화했던 것들을 학생들과 선생님들한테 추억을 드리고자 제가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지금 2년째인데 이제 3년째로 횟수가 넘어갔군요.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올리던 것이 벌써 2019개 되었네요. 최성현 쌤이라고 하는 이 채널에 유튜브 채널에 동영상이 지금 현재 2019개가 올려가져 있고, 그리고 구독자는 227명이네요. 제가 뭐 이걸 크게 홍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이 오셔서 자유롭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올린 이 영상을 보면 2018년도에 충남교육청 그 소속 관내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중국에 있는 그 역사적인 그런 프로그램으로 인문학 기행을 다녀온 그 내용들을 올렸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서 우리나라 그 역사에 관련된 것 영상들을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외에도 재생 목록을 보면 음악회, 경연대회 했던 것들 쭉 주로 있고요. 제가 촬영한 것들도 있고, 또 제가 초임 때 그 학생들과 방송반 활동했던 그 동영상들도 들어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능력껏 주변 분들이 도움이 요청하신다면 제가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을 이용해서 학교 방송반 아이들을 지도한다든지, 아니면 그 방송반 학생들과 학교 행사를 찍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더 할 수 있겠죠. 제가 이제 공직에서 교사로서 퇴직을 했기 때문에 교사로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무엇인가 봉사할 수 있는 거리가 있을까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으면 소개해 주시면 제가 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테스트 버전으로 그냥 아무 대본도 계획도 없이 이 장비 테스트를 하면서 그냥 간단하게 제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소개하고 그랬는데요. 요즘은 온라인 비대면 뭐 이런 것들이 쭉 자리 잡고 있는 관계로 올해도 코로나가 금방 쉽게 물러가지 않을 것 같아서 아마 올해도 좀 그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저는 퇴직하고 나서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동영상 작업, 그리고 뭐 촬영해달라면 촬영도 하러 가고요. 그동안 DVD 영상으로 작업했던 것들인데, 이런 영상도 편집하고 또 앨범, 기념 앨범 만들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슬기롭게 집콕생활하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말이 너무 많은데요. 제가 음악 감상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들었던 곡은 팬텀 싱어 1 시즌의 배웅이라고 하는 그런 곡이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곡이었는데, 김현수, 손태진 두 분이 부른 꽃이 핀다라는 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외손자입니다. 우리 딸이 일찍 결혼해 주셔서 이렇게 이쁘고 귀여운 외손자가 생겼습니다. 이제 돌 지나서 한 15, 16개월 정도 됐는데요. 한참 개구장이처럼 창문을 많이 올라가고 그래서 엄마가 좀 걱정을 하긴 하지만 역시 사나이는 틀린 것 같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행복합니다. 제가 우리 딸이 보내준 영상을 보고 하남에 살고 있는데요. 하남시 펭귄이라고 제가 별명을 붙여준 게 있습니다. 귀엽지 않으신가요? 자, 이 장면은 아빠가 목욕시키고 크림 발라주는 모습입니다. 자꾸 자랑을 하면은 팔부출이 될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끝내고요.
잊었다 생각하면 더 생각나요.
지금 19분 25초 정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래 하면은 테스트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듣는 분들이 힘드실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팬텀싱어에서 시즌 3번, 시즌 3에 나온 한 사람을 제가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오늘 테스트 버전을 좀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팬텀싱어 3에서 나온 그 외국인 성악가가 있습니다. 남태평양 피지에서 온 소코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분이 한국 노래 첫사랑을 불렀는데 참 신선했어요. 그 영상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새벽 6시 8분이네요. 1월 14일 6시 8분. 컴퓨터는 7분이고 제 시계는 8분으로 되어 있네요. 성현쌤의 슬기로운 집콕생활 테스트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여러가지 미흡한 점들이 많습니다. 뭐 조작하는 거라든지 익숙지 않고요. 그리고 뭐 지금 치밀하게 콘티를 짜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밤새 기기 조작하면서 어떤 게 좋은가, 소리가 어떤가 이런 거 테스트하면서 했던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미흡한 점도 많고 아쉬운 점도 많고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좀 조언해 주실 분 있으면은 조언해 주시면은 제가 잘 듣고 다음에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즐겁고 또 기쁜 일들이 많이 생기시길 바라고, 또 항상 코로나 때문에 걱정들 하시는데 건강하게 슬기로운 생활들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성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마치겠습니다.
사랑.